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부동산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 트렌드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부동산 정보를 통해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쉽고 빠르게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도권 외곽 지역의 인기 상승입니다. 수도권 외곽 지역이 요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GTX 노선과 같은 대규모 교통망 확충으로 접근성이 대폭 개선된 지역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교통망뿐만 아니라 주거 환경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 장기적으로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수도권 외곽 지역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거예요. 두 번째는 소형 아파트 선호도 증가입니다. 1, 2인 가구의 증가로 소형 아파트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작지만 실용적인 공간을 선호하는 흐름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신혼부부나 독신 생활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소형 평형대는 관리비 부담이 적어 더욱 선호되고 있죠. 소형 아파트는 대체로 거래도 활발하고 가격 안정성도 높기 때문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친환경 부동산의 부상입니다. 기후 변화와 ESG가 화두가 되면서 친환경 건축물의 가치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제로에너지 빌딩, 태양광 설치 아파트, 친환경 자재로 지어진 건물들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이러한 친환경 건축물은 관리비 절감 효과가 크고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어 점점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부동산 선택 시 환경 요소가 투자 가치 판단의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비대면 부동산 거래의 활성화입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부동산 거래 방식도 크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를 활용한 가상 투어나 AI 기반으로 제공되는 실시간 시세 분석 서비스가 대표적인 예죠. 이제는 부동산 거래 시 현장 방문 없이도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편리하면서도 효율적인 이런 시스템은 앞으로 더욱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섯 번째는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 가능성입니다. 정부는 노후 지역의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재건축 재개발 규제를 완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오래된 지역들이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탈바꿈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대도시의 재개발 지역은 인프라와 입지 조건이 뛰어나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 만한 곳이 많습니다. 2025년 부동산 시장은 변화의 흐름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한 5가지 트렌드를 잘 기억하신다면 앞으로의 부동산 계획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 요약. 수도권 외곽 지역의 성장, 소형 아파트의 대세화, 친환경 건축물의 부상, 비대면 거래 활성화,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 가능성. 여러분, 부동산 시장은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트렌드를 잘 이해하고 적절히 준비하는 것이겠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놓치기 쉬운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